이 부분은 이제 보면 <clears throat> 상가 임차인의 대항력은 언제? 상가 임차인은 대항요건을 갖춰야 대항력이 생긴다. 임대차, 이거 상가 건물 임대차법 제3조에 있는 내용인데, 임대차는 그 등기가 없는 경우에도 임차인이 건물 인도와 부가세법상 또는 세특법상 또는 법인세법상의 규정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한 때에는 그 다음날 제3자에 대해 대항력이 생긴다. 그래서 그러니까 건물 인도와 사업자 등록을, 예, 주택 같은 경우는 주민등록과 주택인도죠. 이 상가는 사업자 등록과 그 사업자 등록은 세무서의 사업자 등록, 구청 사업자 등록 인정이 안 돼요. 세무서 사업자 등록과 건물 인도를 받는 경우. 가끔은 여러분이 보면 사업자 등록을 구청에 사업자 등록해 대항력 있냐 없냐 막 그런 질문을 받으면요, 여러분 갑자기 당황하게 되죠. 그러죠? 구청 사업자는 인정이 안 돼요. 이럴 때 대항력이라는 건 임차와 건물이 소유자가 변경이 되면 그 종전 임대인의 지위를 새로운 소유자가 그대로 승계하는 것으로 본다 이 말이죠. 그러나 일반 거래로 소유자가 바뀌게 되면 대항력은 이제 당연하게 새로운 소유자에게 미치게 되는데, 이 새로운 전 소유자의 임대차 계약선 임대차 계약을 새로운 소유자가 승계하는 거는 이 우리가 면책적 채무 승계가 아니라 병존적 채무 승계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당연히 자동으로 승계해서 임대인이 책임져야 되는 거지만, 임대인이 책임 못 지게 되면 전 소유자가 제3채무자의 지위를 그대로 승계하게 되는 이유가 생기기 때문에 집을 팔거나 상가 건물을 팔았을 때 팔고 나가지고 7년이 딱 7년이 꼭 한 게 무슨 일이 터지려면 꼭 7년 만에 생기더라고요. 7년 만에. 공인중개사 중개업을 하잖아요. 꼭 7년 만에 하나씩 사고가 터져요. 7년 정도 하면 자기가 이제 베테랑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런 경우 <clears throat> 일반 거래로 소유자가 변경이 되면 이런 자동으로 새로운 소유자에 승계된다는 대법원 판례도 있지만, 그런 거는 면책적 채무로 자동 승계되는 게 아니라 변종적 채무로 해서 새로운 소유자가 제1채무자, 그 전 소유자가 제3채무자가 되는 거예요. 그 제3 1채무자가 그 부동산으로 해서 매각해서 이 그 물권적으로 해서 물건으로 책임을 지고 부족한 거는 전 소유자가 책임져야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 그래서 경매로 이제 그 매각이 되면, 경매로 매각이 되나 공매로 말소 기준 권리 이전에 있는 사람만 대항력이 있고 이후에 있는 사람은 대항력이 없다. 경매로 소멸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clears throat> 요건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말소기준권리, 근저당 가압류, 압류, 담보가등기 전세권, 강제경매 기입등기 이전에 대항요건을 갖춘 임차인만 대항력이 있고 이후에 대항요건은 경매로 임차권이 소멸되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다. 그래서 상가 임차인이 대항력만 갖추고 판단할 때 환상보증금 및 상임법의 적용 대상인 에 있는 임차인만 환상보증을 초과하는 임차인이 임만 있고 있는 임차인과 환상보증 초과하는 임차인이 차이가 없어 보인다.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한번 더 보여줄게요. 환상보증이 어떤가, 법이 바뀌었으니까 여러분이 책에 초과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다시 한번 제가 이렇게 해서 봐드릴게요. 지금은 환상보증금이 이렇게 바뀌어 있죠. 이렇게. 지금 환상보증금이 4억이 아니라 6억 쳐 서울. 수도권 과밀억제권은 5억 원, 광역시는 3억 9천, 그리고 그 밖의 지역은 2억 9천만 원이죠. 2억 7천만 원. 자, 실수하면 큰일 나는 거 이게. 잘못 얘기하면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안 되죠. 이렇게 해주는 얘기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얘기를 자꾸 환상보증금 이런다. 이 환상보증금 보증금 플러스 월세 곱하기 100으로 한다. 환상보증은 현행법상 환상보증은 여기 있다. 이게 책에 여기에 기재가 안 돼 있을 겁니다. 그럼 요 기재를 추가로 적으라고 제가 이렇게 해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게 요 대항력만 가지고 본다면 환상보증금 범위 내에 있나 초과되나 별 의미가 없어 보이죠? 그러나 유의할 점은 이런 얘기죠. 환상보증 범위 내에 있는 임차인은 대항력과 우선변제권, 경매에서 소액임차는 최우선변제권과 확정일자로 배당받을 수 있는, 배당 요구할 수 있는 우선변제권이 있다. 그래서 이 환상보증 범위 내에는 계약서의 확정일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환상보증을 초과되는 임차인은 계약서의 확정일자 받을 수가 없죠. 임차인은 대항력만 있고 여기 대항력에는 계약갱신 요건 10년도 포함되는 거예요. 우선변제권 없다. 그래서 환상보증 범위 내에 있는 임차인은 선순위의 경우는 <clears throat> 경매 절차에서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대항력을 주장하거나 대항력을 스스로 포기하고 우선변제권으로 배당 요구해서 우선해서 변제받을 수 있다. 이때 미배당금이 발생해도 낙찰자가 전액 인수했기 때문에 그때까지 건물을 인도를 거부할 수 있는 동시이행 항변권이 있다. 그러나 이 환상보증 범위 내에 있는 임차인이 후순위 임차인인 경우는 대항력이 없어서 우선변제권으로 배당 요구하고 설령 미배당금이 생겨도 임차인은 경매로 소멸된다.
<clears throat> 환상보증금이 초과되는 임차인 같은 경우는 선순위인 경우는 대항력만 인정이 되고 계약갱신 요건 10년만 인정이 된다. 배당 요구에서 우선면에서 변제받을 권리는 없다. 어쨌든 대항력이 있어서 선순위 임차인은 낙찰자가 인수하게 되니 손해가 발생하지. 그러나 후순위 임차인인 경우는 더욱 심각해진다. 대항력이 없어서 소멸되는 임차권에 불과하다. 배당 요구에서 우선에 변제받을 수 없는 권리인 최우선 변제 확정일자 우선 변제권이 없어 일반 채권자로서 채권 가압류 후 배당 요구 종계 배당 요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는 심각하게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이 부분은 간단히 제가 한번, 그래서 여러분이 꼭 알고 있어야 될 게 이런 얘기예요. <clears throat> 경매나 공매 절차에서 보면 이 말소 기준 권리라는 게 있죠. 환상보증도 이해하고 싶은 이게 갑임차인이 있고 을임차인이 있어요. 지금 서울 같은 경우는 환상보증이 6억 1천이죠. 서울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다 적어놓죠. 서울 상가 건물 임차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임차인이 환상보증금은 6억 1천만 원. 요게 2018년 10월 16일부터 1월 26일부터 누가 2018년 10월 16일이라고 얘기하려고 그래요? 응? 뒤에서 들리던데? 1월 26일. 거짓, 자꾸 저를 혼동하게 만들면 안 돼요. <laughs> 이때 얘기하죠? 이럴 때 상가임차인은 여기에는 갑임차인은 보증금이 여러분 환상보증금 계산해야 되니까 1억 원이라고 하고 월세가 차임이 500만 원이에요. 그러면 환상보증금 얼마냐? 여기 곱하기 100이면 여기 5억이죠? 6억이 되는 거예요. 6억 원. 6억 원이니까 이 사람은 환상보증 범위 내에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말소기준 권리가 근저당이다. 근저당 설정 당시에 이 환상보증금에 돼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근저당이 예를 들어서 뭐 2017년 설정됐다. 그러면 이거는 4억 이하에 되는 거예요. 그렇게 대항력이 있는 거예요. 2014년 1월 1일부터 2028년 1월 25일까지는 환상보증금이 4억 이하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래서 이때 이 사람은 그러면 환상보증금을 초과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근데 지금은 이제 근저당이 언제냐? 2018년 1월 27일.
이거 너무 좁아 할까요? 한 5월 10일 했다. <clears throat> 이 사람은 이제 이렇게 환상보증금을 초과되고 그다음에 범위 내에 있고, 이 을임차에는 보증금이 5천만 원이에요. 근데 월세가 600만 원. 그럼 어떻게 했어요? 곱하기 100으로 하면 이게 6억이 되는 거죠? 환상보증금 6억 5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번에는 말소기준권리 전에는 병 임차인이 있고 정임차인이 있어요. 이 집은 보증금이 3억, 월세가 400만 원. 이 환상보증금이 7억이 되는 거예요, 이게. 7억. 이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보증금은 3억, 월세가 200만 원 하면 이 사람 환상보증 5억이에요. 환상보증 범위 내에 있는 거죠. 야, 앞에서 보면 말소기준권리 이후에 있는 사람은 이게 환상보증 범위 내에 있는 사람은 대항력하고 배당의 우선 변제권, 경매나 공매에서 배당 요구할 수 있는 우선 변제권이 있고, 이 사람은 대항력, 이 대항력에는 계약갱신 요구권도 포함되는 거예요. 요구권이 10년이 보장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 대항력은 계약갱신 요구는 포함되는 거예요. 포함되는. 선순위 임차인은 이거를 주장할 수도 있고, 이거를 포기하고 이거를 주장할 수도 있고, 그렇죠? 두 개 중에 하나. 그럼 후순위 임차인, 그 미배당금 낙찰자 인수하는 거. 여기 말소기준권 이후에 선순위 임차인이 환산분이 초과되면 이 사람은 대항력은 주장할 수, 대항력은 없고 우선 변제권 없고 대항력만 주장할 수 있죠. 이 사람은 우선 배당 요구할 수 있는 우선 변제권 대항력만 주장. 어쨌든 이 낙찰자가 인수해야죠. 이들 간의 둘은 하나는 배당 요구할 수 있는 거고 하나는 배당 요구가 못하다 이런 차이지만 어쨌든 둘은 갑과 을은 손해보지 않는다. 그러나 말소기준권 이후에 있는 사람은, 이 사람은 대항력이 없죠. 이 사람들은 대항력이 아예 없어. 이 사람도 대항력 없고, 이 사람은 우선 변제권도 없죠. 없어. 이 사람 우선 변제권이 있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 사람이 1등으로 배당받고 근자 2등, 그 다음에 이 사람은 3등으로 배당받지만 이 사람은 한 푼도 못 받고 쫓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환상보증 범위 내에서 있는 임차인하고 환상보증이 초과되는 임차인이 말소기준권리 이전이냐 이후냐에 따라서 특히 이후에 있다면 심각하게 문제가 될 수 있다. <clears throat>